제3화 페어로입니다. 저기 언니, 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해? 쉿, 소리 내지 마. 아, 선생님 머리 숙이라니까. 사냥하니? 어, 뭐야? 뭔 소리래? 아, 비비빅 비빅 비비빅 비비빅. 어. 휴, 갔나? 좋아, 움직이자. 안 좋아. 대체 여긴 뭐야? 정체도 다시. 대체 여긴 뭐야? 저런 정체도 알 수 없는 로봇들이 수도 없이 돌아다니고. 뭐긴 뭐야? 들어올 때부터 말했잖아. 폐허야. 그래, 뒤에 보면 폐허 같긴 해. 출입금지 구역이라길래 어느 정도 위험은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저 로봇들의 정체는 뭘까? 아니, 저런 로봇들이 배회하는 이 폐허란 대체 어떤 곳인 거야? 나도 베리스타에게 들은 게 전부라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본래 이곳의 출입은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었다 까지는 선생님에게도 말했지. 그래서 전 여기 어디죠? 아니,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폐허에 온 김에 다시 설명할게. 이곳의 출입을 통제하고 존재 자체를 숨기는 건 총학생회장이야. 어? 총학생회장? 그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는 키보토스 학생회장들의 정점에 있던 사람? 맞아. 그녀가 사라진 뒤 이곳의 총학생회의 병력도 철수했고 자연히 방치되었어. 덕분에 우리도 이곳에 올 수 있었지만 어쨌든 총학생회의 은폐나 경비가 사라졌기에 베리타스를 통해 우리도 이곳에 들어올 수 있었고, 히마리 선배의 말을 빌리면 키보토스에서 사라지고 잊혀지는 것들이 모이는 시대의 하수구 같은 곳일지도 라고 하더라. 히마리 선배, 베리타스의 그 휠체어 탄 미인 선배를 말하는 거지? 무슨 RPG 게임의 현자처럼 난 뭐든지 알고 있다는 그런 느낌의 그 히마리 선배가 일지도 라고 말할 정도면 뭐 확실히 미지의 세계이긴 하네. 그런데 어째서 이런 곳에 G 바이블이, 어? 잠깐.
설마 언니 이곳에 G 바이블이 있다고 생각한 이유가 사라지고 잊혀졌던 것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그 말 하나 때문인 거야? 그렇진 않아. 베리타스의 G 바이블의 수색을 요청했을 때 마지막으로 G 바이블에 구동된 장소를 확인해줬어. 그 주소는 존재하지 않는 지역이었지. 그렇다면 그래. G 바이블은 이곳 폐허에 있어. 아니 그래서 G 바이블이란 게 대체 뭔데? 어제 설명해 주려다 유카가 찾아왔지 참. 간단히 말하면 과거 밀레니엄에는, 아니 키보토스에는 전설적인 게임 개발자가 있었어. 그 사람이 밀레니엄 재학 시절 만든 것이 G 바이블이야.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최고의 게임을 만드는 완벽한 비법이 담겨져 있다고 해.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 어느 게임하고는 광고 아니야? 아니야, G 바이블은 있다고. 최고의 게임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임의 성서는 분명 있다고. 즉 우리가 원하는 건 그 G 바이블을 통해 완벽한 게임, 테일즈사가 크로니클 2를 만드는 거야. 베리타스가 준 이 좌표를 따라가기만 하면 분명 G 바이블을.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인사 악수 먼저 하시. 이런? 아, 로봇 화나신 것 같은데? 굉장히 적대적인데 로봇들이 이쪽으로 몰려들고 있어. 이대로는 포위당할지도. 어떡하지? 마침 저쪽에 공장 같은 게 있어. 와우. 응? 공장 쪽으로? 선생님 좋은 판단이야. 서둘러 로봇들을 돌파해 공장으로 가는 거야. 선생님 전투지혜를 부탁드려요. 제4화 우리는 그날 소녀를 만났다입니다. 어라, 어째서인지 로봇들이 접근하지 않네. 공장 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무섭게 쫓아오더니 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럭키 하면 괜찮은 걸까? 럭키한 것 같진 않은데. 안 괜찮아. 이제 싫어. 대체 왜 이런 곳에서 로봇들에게 쫓겨나는 거야. 진정해 미도리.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올 거야. 언니 때문이잖아. 이런 말 할 때는 발음이 정확해야 돼. <laughs> 그건 그렇고 여긴 정말 뭐하는 곳이지? 총학생회는 이 안에 이런 로봇들이 있다는 걸 알고 폐허의 출입을 통제했던 걸까? 사실 난 저 로봇들이 총학생회의 비밀병기일지도 음모론 같은 걸 생각하기도 했어. 하지만 아닐 것 같아. 뭔가 그보다 훨씬 더 꺼림칙해. 게다가 접근 금지, 접근 금지. 뭐야? 방 전체에서 울려 퍼지는 걸까? 대상의 신원을 확인합니다. 사이바 모모이, 자격이 없습니다. 뭐야? 어떻게 나를 알지? 대상의 신원을 확인합니다. 사이바 미도리, 자격이 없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대상의 신원을 다시. 대상의 신원을 확인합니다. 선생님. 응? 자격 확인. 선생님에게 입장 권한을 부여합니다. 와! 선생님! 어떻게 된 거야? 이 건물이랑 친해? 이 건물이랑 친하겠니? 나 여기 지역 처음 온다니까 얘들아. 나 어떻게 건물이랑 친해? 뭐 나 친구 먹었니? 선생님도 얼떨떨한 얼굴인데. 사이바 모모이, 사이바 미도리를 선생님의 학생으로 인정. 동행자에게도 자격을 부여합니다. 승인되었습니다. 하단문 개방합니다. 에? 왜 하단의 문을 개방해요? 왜요? 잠깐만. 응? 하단문이라니 이 앞에 문이 아니라? 하단이라면 설마... 에이, 아니겠지. 아무리 봐도 멀쩡한 바닥인데. 어? 누가 그런 말을 했... 야! 어라? 바닥이 사라져 떨어진다! 와! 언니! 선생님! 허! 언니! 선생님! 죽는 줄 알았네. 언니 괜찮아? 그리고 선생님은 대체 어디에... 여기 있어. 야! 뭐야, 왜 우리 밑에 있는 거예요? 왜긴 왜야. 떨어질 때 선생님이 우리 쿠션이 되어줬으니까 그렇지. 아, 죄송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선생님이 그런 취향이신 줄... 야, 선생님 범죄자로 만들면 안 돼. 정신 차려. 아니, 지금 말이 더 죄송해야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선생님 괜찮아? 이거 안 돼. 물론이지. 기침 콜록거리면. 일단 감사해요. 도와주셔서. 다행히 생각보다 깊이 떨어진 것 같진 않은데. 응? 응? 왜 그래요, 언니? 응? 뭐요?
어휴, 위험해. 여자아이? 이 아이는 잠들어 있는 걸까? 반응이 없다. 평범한 시체 같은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마. 게다가 시체라기보다는 뭔가 이 아이의 몸 자세히 봐봐. 다친 게 아니라 마치 파손된 것 같지 않아? 응? 그런가? 하긴 그러고 보니 무슨 마네킹 같네. 어디? 해, 피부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어? 여기 글자가 쓰여 있어. AL 다시 IS R 있으려나? ALIS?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지만 얘 이름일까? 아리스? 잠깐 이상한데 자세히 보니 알파벳이 아니라 AL-1S 아니야? 그런가? 대체 이 아이는, 그리고 이곳은 어떤 곳일까? 본인에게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 일어난다면 말이지. 일단 옷이라도 입혀주자. 왠지 보고 있기 안타까워. 해, 여분 옷도 가져왔구나? 아, 그거 내 팬티잖아. 이건 내 거야. 고양이의 표정이 다르잖아. 너무 꼼꼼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휴, 여분 옷을 많이 들고 다니는구나. 좋아, 됐어. 삐빅 삐 삐비빅. 응? 이 소리는 뭐지? 경보음 같은데 근처에 로봇이라도 있는 걸까? 아니, 이 아이에게서 나는 소리야. 뭐? 설마. 상태 변경, 접촉허가 대상 감지, 휴먼 상태를 해제합니다. 눈을 떴어? 윙. 상황 파악 불가. 대화 시도 설명을 바랍니다. 어? 설명? 이게 지금 무슨 일이냐고? 설명을 바라는 건 우리야. 너는 뭐야? 이 시설은 뭐고?
본기의 자아, 기억, 목적, 소실 확인. 데이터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어쨌든 갑자기 공격하지 않을 거지? 긍정. 접촉허가 대상 조시. 본기의 적대에서는 발동 불가. 긍정합니다. 와, 신기해. 기버토스의 로봇이냐 흔하지만 우리처럼 생긴 로봇은 처음이야. 선생님, 어쩌죠? 너는 누구야? 여긴 어디지? 이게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대답 불가. 본기의 심층의식 제1 반응 발생으로 추정. 알 수 없습니다. 심층의식? 무슨 말을... 공장의 지하, 헐벗고 있는 어린아이. 기억상실. 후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아니, 그러게 애초에 단어 배열이 좀... 아니, 방금 전 단어의 나열로 떠올릴 수 있는 건 나쁜 생각뿐인데. 어? 여기로 데려온다고? 대체 어쩌라는 거야? 이 애를 부실까지 데려오면 어떡해? 먹저르지 마! 숨 막혀! <laughs> 심슨 짤인데요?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잖아. <clears throat> 일단 <clears throat> 그런 흉흉한 로봇들이 있는 공간에 이런 애를. 와구와구? 아, 내 위 입에 넣지 마. 퇴, 퇴. 내버려두고 올 수는 없잖아. <clears throat> 그건 그렇지만 그럼 지금이라도 총학생회나 발키리에 신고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 그건 좀 나중 일이야. 우리 일을 끝난 뒤에. 일? 응, 일단 이름이 필요하겠네. 아리스라 부를까? 아리스, 본기를 지칭하는 이름 확인 바랍니다. 잠깐만, 아리스는 언니가 잘못 읽은 이름이잖아. 원래대로라면 AL-1S 짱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리스가 낫다. 그렇게 긴 이름을 어떻게 부르냐? 어때, 아리스? 마음에 들어? 긍정. 본기의 아리스. 우와, 거봐. 내 장면 센스는 장난이 아니라고. 본인이 마음에 들어 한다면 다행이지만.
자, 그럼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볼까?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이건 고양이를 주워오는 그런 레벨이 아니라고. 미도리, 너야말로 생각해봐. 애초에 우리가 위험을 각오하면서까지 G5를 구하려던 이유가 뭐였지? 응, 그야 게임을 잘 만들어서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였잖아. 맞아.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클리어해야 해. 게임을 잘 만들어서 밀레니엄 프라이즈에서 수상하는 건 그중 하나일 뿐이야. 응? 사실상 한 가지 아니야? 우리 레트로 게임으로 부원 모집은 불가능. 너무 자기 객관화를 잘해서 내가 좀 마음이 아프다. 어? 언니, 설마 이 애를 밀레니엄 학생으로 위장시켜서 우리 부에 가입시키려는 그런 막장 계획은 아니겠지? 아리스, 내 동료가 되라! 아리스도 뭐 먹고 와, 내 게임걸즈 어드밴스 SP를 먹으면 안 돼! 8코어 16thread custom CPU와 8K 해상도를 자랑하는 키보드 시리즈 유일한 16비트 게임기란 말이야! 하... 괜찮은 걸까? 괜찮겠니?